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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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네. 제가 나오려고 이제 아버지가 더 나오고.
으이차!
네. 엄마가 혼자 하시기엔 아직 제가 네, 떨려가지고.
자, 하나, 둘, 셋! 으이차! 야, 잘했다.
그냥
야, 오늘 개들하고 같이 노니까 너무 좋네.
막 계속 보여주고.
야, 너들 좋다.
누가 해봐요.
응. 하나, 둘, 셋! 오차! 우, 잘한다.
잘한다. 너무 웃겨가지고.
야, 잘한다. 이리 와봐.
오른쪽으로 돌아 해봐요.
하나, 둘, 셋!
아유, 대표님 그거 못 해봐.
어이구. <laughs>
어디로 떨어지는지 몰라.
야, 재밌어.
다 묻었어.
응, 알았다. 가만 있어봐. 자, 하자. 하나, 둘, 셋! 오차! 야, 잘했다.
보고 있는 거네.
야, 잘했어. 야, 잘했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네. 그래, 그래. 자, 하나, 둘, 셋! 오차!
진짜 잘한다.
어이구.
까미는 어디서 내려오세요?
자,
걔도 던져주세요.
하나, 저쪽에도 까미 던질까?
까미.
까미, 잠깐만, 까미 해봐. 자, 까미야. 자, 까미야. 줘! 어이구. <laughs>
까미가 양보심이 되게
양보하는 거지, 양보.
양보하는 거예요.
그래. 자, 까미야. 까미, 자. <laughs>
아, 네네네. 동서울 쓰는 거죠.
네네.
네.
20살 때부터.
자, 자.
저는
이거 안 해? 야, 이거 그냥 주니까 안 한다. 야, 그냥 주니까 안 하네.
네. 안 줘도 거예요.
던져달라네. 야.
맞아요. 던지면 던져야 물어요.
야.
네,
야. 하나, 둘, 셋.
아유, 그래서 와,
으이, 야.
이거 이렇게 뜰 수가 있냐. 진짜 무섭게.
무거워 또 실제. 우리는 거의 네, 거의
애기들 한 4, 5kg 되는 거예요.
이야, 오늘 아이씨 운동시키는 거지, 내가.
넘어서.
자, 먹어봐봐. <laughs> 야, 안 한다.
전 영덕까지 갔어요.
영덕.
<laughs> 야, 이야, 너무 똑똑하다. 안 한단다. 안 한대, 안 한대. <laughs> 던져달라고. 어?
얘네들은
던져줘. 던져줘.
공 같은 거.
자, 하나, 둘, 셋.
질리지도 않아.
으차. 야, 잘했어.
아니, 대표님
응.
야, 뭐야,
야, 네가 아이씨 운동시키는 거지? 야, 이 아가 사람을 훈련 잘 시키네. 어?
네, 맞아요.
오리하고.
야, 내가 사람을 훈련시키네.
야, 저기 그래도 멋있다.
그래, 내가 훈련시키는 게 아니고 네가 사람 훈련시키는 거 맞다, 그지?
아니, 저기 털이
안 해? 하나,
아,
예, 예.
둘, 셋.
그거는
으이차.
우와! 우와!
야, 잘했어. 응.
이게 좀 기다려. 여기 닦아줄게.
저러니 사람이 안 좋아할 수가 없네. 그 들어가서 보세요. 나는 본 줄 알고.
아, 아니, 어제 봤는데 안 올라왔길래 안 올라왔어요.
응. 아, 너 올렸어.
예, 볼게요.
집에 가다 올렸어.
아, 그러셨어요? 편집해가지고.
쇼츠로 한 몇 개, 두 개 올리고 같이 다 연결시켜가지고 하나 만들고 한 몇 분짜리.
예. 잘하신다.
근데 오늘은 불어가 있어갖고 엄청 더 그냥 좋을 것 같으네.
이제 그만. 안 해. 안 해요. 안 해. 그만할 거예요.
아, 원래 같이 얘네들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기 오다가 이렇게 동족을 만나가지고 이런 이 동네에서 몇 년 살아도 만나기 힘들어요.
어, 그래요? 오, 나는 같은 식구들인 줄 알았네. 그죠?
예.
어, 오늘 완전 운명의 만남이었네.
저기 청량리 그 롯데백화점
광불
아, 서로 주인들이 서로 틀리요.
예, 예.
틀리네. 나는 한 가족인 줄 알았어.
오, 그래?
가족 아니고 저쪽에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그죠? 어머나, 이거는
오.
만나기 힘드니까, 동족 만나기 힘드니까.
그러니까 한 번씩 둘이 만나게 해줘요.
야, 난 깜짝 놀랐다. 너하고 쟤하고 가족이 아니었네.
네. 아유, 보더콜리 두 마리.
나는 그래서 그제는 얘밖에 안 나오고 오늘은 둘이 같이 나왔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에요. 근데 말해보니까 저희 동네에 사시네.
아, 까미 안녕 안녕 까미.
전농동에.
야,
얘는 오로지 공이야. 공밖에 관심이 없어. 이리 와.
쟤도 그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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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
네. 우리 어디가? 우리 지금 너무 지금.
아이고, 그래, 그래. 응.
왜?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니, 저기 대표님한테 반해버렸어.
어이구, 어이구. 응. 응.
노라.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좋다고.
얘 뽀뽀 잘해요.
뽀뽀.
뽀뽀.
어릴 때 얘도 뽀뽀 무지하게 하고 다녔어요.
아니, 뽀뽀가 너무 싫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치마 입은 아가씨들한테 뽀뽀하면 넘어지고 막 난리가.
그랬어요?
네, 어릴 때.
우와.
근데 크니까 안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래? 까미? 까미?
오, 주는.
이리 와, 까미?
울어, 안녕.
까미?
잘 가, 또 만나.
불어, 안녕. 불어, 안녕. 다음에 또 봐.
우리도 가자. 아유, 이거 너무 많이 있었다. 저 오리하고 토끼 때문에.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laughs> 아이고, 토끼. 어디가?
아이고, 우리 오리가 너무 조용하네요, 오늘.
토끼가. <laughs>
오리가 너무 조용해서
쟤네들 뭐 저거야
어,
심심해요.
이제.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오리야.
야,
아이고, 그래도, 야, 너들 쳐다보지도 안 하고, 그제?
아니요.
까미.
오늘 삐진 거 아니야?
까미는 눈도 이뻐요.
계속 아미야, 일로 와봐.
털도 이뻐요.
여기 보자.
얼굴도 이뻐요.
이리 와.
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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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롱.
내려. 사람 나이로 치면 거의 뭐 70.
그래요?
70?
1년에 10년이에요. 1년에 10년. 1년에 7년?
한 그 정도? 7년 정도?
7년짜리면 한 6년 이 정도.
그리고 또 큰 대형 몸이 클수록 오래
오래 못 산다고?
예, 수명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아. 저기 우리
이제 한
내일 또 봐요.
저기 뭐야?
5년 정도?
내일 또 봐요.
내일 올 새 없어.
아니?
예, 요새 자주 나오시네요.
내일 집중데이잖아.
저희 계속 나와요.
아니야.
우리 거의 나와요.
거의 나와요.
거의.
우리 매일 나와요. 이 시간대 되면. 네. 내일 봐요.
네.
잘 가요.
안녕하세요.
가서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네네네.
안녕.
네.
아, 우리 애들이 제일 착하다.
아니 쟤네들 쟤 이제 꺼내나 볼까?
토끼 한번 꺼내놔봐.
졸리나?
아우, 막 잡아야 된다니까.
아니 잡는데 쟤네들 있는 바람에 얘가
아예 얘는
적응이 안 됐어. 근데 그때 뭐 며칠인가 못 보느라
토끼 내려오려면 이렇게 치는 거 맞다는 거예요.
얘 적응이 안 돼서.
너무 급하게.
참, 이렇게 보니까 경치가 너무 좋다.
쟤는 졸렸어요. 아까 눈을 끔뻑끔뻑하고 쟤는 졸릴 때 다리를 이렇게 하거든요.
이리 와, 오리, 오리, 오리.
이렇게 이렇게.
오리, 오리, 오리. 오리야, 이리 와, 오리, 오리, 오리.
네, 저 말하니까 이렇게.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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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말하니까 이래 이래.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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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예, 저기 찍었는 거 한번 보자.
내 그림자가 나왔겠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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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오늘 잘라낼 게 되게 많을 거야.
잘라내야 돼. 아니, 잘라낼 것도 없어. 그냥 연결시켜.
그냥 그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아, 연결시킬 때. 30분, 30, 12, 30분 12초네. 이제 오리 관찰 이렇게 들어가야지 뭐. 오리의 하루 관찰. 하루가 아니고 30분의 관찰.
얘네들이 허스키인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아, 왜? 어? 나무 뜯는다.
종류가.
와, 쟤, 어머, 안 하는 짓 하네.
아니야, 새싹이면 다 뜯어먹어요, 쟤는.
그래? 오, 너무 귀엽다.
강아지들 공 던지시면서 스트레스 좀 푸시네요, 오늘.
먹어봐.
<laughs>
먹어봐. 먹어보라이.
공원에서 이제 다 너 친구들 다 돌아가고 이제 우리만 남았다, 그지?
둘이 입 맞춘 것 같아. 이제 다 떠나갔다, 이제.
그래. 그래도 아이씨는 너희들이 최고 좋아.
둘만 남았는데.
알았지?
우리만 남았네.
둘만 남았네. 우리도 갈까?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어디 왔는데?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오, 친구 왔다.
친구 왔다.
오, 친구 왔다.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왔어.
친구, 친구. 도망간다. 친구.
물진 않아.
물진 않아.
응.
근데 오히려 쟤네들이 그냥 안 물어.
너 좀 있으면은.
얘가 지금 토끼한테 관심 있는데, 토끼한테 관심 있는데 그 안에 들어있으니까.
열어줘 볼까?
응, 토끼한테 관심을 두네. 토끼 좋아하나 봐. 얘는 토끼 저기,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 안 돼.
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언니, 언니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어디 가니?